이렇게 노란색 표시 보이세요? 자, 이 노란색 표시가 뭐냐 하면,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플러스 진석훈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드디어 저희가 스완두 마리쓰리 아이 사이즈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맥시코시 스톤 아이 사이즈에 이어서 올해에 새로 런칭하는 브랜드 중에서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었던 제품입니다. 한 이, 삼 년 전부터 이 브랜드는 왜 우리나라에 빨리 안 들어올까 했던 브랜드 중에 바로 하나죠. 스완두. 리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큰 힘이 됩니다. 바로 보시죠.
Welcome to the family.
근데 그냥 들어가기 앞서서 솔직히 제가 이거 얘기 안 했으면 이거 어느 나라 국기인지 모른다. 인정? 자, 저 국기가 오스트리아 국기입니다. 오스트리아 국기. 그리고 이제 영문으로 쓸 때는 비엔나 이렇게 쓴, 자, 어쨌든 오스트리아의 스완두 마리쓰리 카시트를 리뷰를 해볼 건데, 말 그대로 백조의 브랜드죠. 스완두 브랜드의 카시트인데요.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생소하실 텐데 우리나라 분들만 생소한 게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직 런칭한 지 얼마 안 된 브랜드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도부터 브랜드 런칭을 시작한 걸로 알고 있고요. 유럽에서도 꽤 신생 브랜드입니다. 근데 꽤나 인정받고 있고 프리미엄 카시트 브랜드로 쳐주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단적인 예로 제가 이제 그 지휘군과 중국 씨비엠이 같이 갔을 때 그때도 스완두 부스가 굉장히 컸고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 북적북적했고.
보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스완두 마리쓰리 카시트를 눈여겨보고 있었던 이유는 브랜드가 좋아서가 절대 아닙니다. 제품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스펙적인 부분을 짚고 넘어가자면 아이 사이즈 인증 카시트입니다. 일단은 사십 센티미터에서 백오 센티미터까지, 몸무게보다는 키로 하는 거다 보니까 백오 센티미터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근데 몸무게 기준으로는 십팔 킬로그램이고 우리나라 홍보에서는 만 사 세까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형 카시트고요. 회전형 카시트고, 그 다음에 아이소픽스 당연히 설치하고 레그 서포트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레그가 굉장히 두껍죠? 레그가 제가 봤던 <laughs> 카시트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아요. 거의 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고객님들도 오시면은 저 다리가 굉장히 듬직하다, 튼실해 보인다, 약간 이런 후기들을. 그 다음에 제가 봤던 카시트들 중에서 가장 컬러풀한 것 같아요. 약간 그 왜 그런 브랜드 있잖아요. 비세이프, 뭐 콩코드, 레카로 뭐 이런 브랜드 제품들 보면은 좀 이렇게 제품들이 이렇게 좀 음... 머슬틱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투박하고 이렇게 음, 이렇게 좀 이렇게 근육질이고 약간 뭐, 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표현을 못하겠네. 스완두 이번에 마리쓰리 제품 컬러 라인업을 보면 굉장히 컬러풀합니다. 이 프레임도 그라파이트 색깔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 자동차 뒷자리에 뭔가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 줄 수 있는 그런 컬러풀한 컬러로 나왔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뭔가 유선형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뭔가 스완두라고 하는 그런 백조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 같은. 물론 당연히 카시트의 안전성 이런 거 모두 꼼꼼히 봐야 되지만 디자인적으로 감성적으로도 굉장히 예쁜 카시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보고 계신가요?
스완두 마리쓰리의 가장 큰 장점은 직관적인 사용법입니다. 왜냐하면 한국도로교통공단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통계는 아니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제 오장착률, 제대로 장착하고 있는 비율이 오십육 점 육 퍼센트라 그래요. 이천십팔 년이니까 그때보다 좀 더 올라갔겠죠. 그 와중에서도 오장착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설마 하겠지만 제가 직접 설치를 해드릴 때도 오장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마리쓰리 같은 경우는 소비자들, 사용자분들로 하여금 약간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할 수 있는 디테일들이 굉장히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회전을 시키면 요거 보이세요? 짜자잔, 이 눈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애기의 머리를 맞출 때 눈이 여기 있어야 된다라는 표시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애기 불편해 보인다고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헤드레스트는 여기인데 벨트도 여기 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벨트가 아이 어깨에서 수직으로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거를 맞춰줄 수 있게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 표시 보이세요? 자, 요 노란색 표시가 뭐냐 하면 이 안전벨트를 굉장히 느슨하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이가 오히려 여유 공간이 있는 게 사고 났을 때 빠져나갈 위험이 있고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거라 타이트하게 해줘야 되고, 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이들이 속싸개에 싸놓듯이 이렇게 좀 압박감을 주면 오히려 더 편해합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당겨줘라 라는 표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생아 이너시트, 저희 진짜 영상 댓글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요 이너시트 언제까지 쓰는지 댓글이거든요. 김피디님 아마 공감하실 텐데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너시트 같은 경우는 육에서 칠 킬로그램, 뭐 칠 킬로그램까지 더 써도 돼요. 혹은 키가 뭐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쓰거나 아이가 탔을 때 이렇게 좀 구겨져 있거나 답답해 보이면은 벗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 육 킬로그램까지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스펀지 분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딱 이너시트를 벗기면 여기 안에 육십 센티미터부터 이걸 벗겨내서 써달라, 이런 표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헤드레스트 뒤에 Child Direction Assistance라고 있어요. 이 헤드레스트가 요 위를 넘어가야 앞보기를 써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키를 넘어가는 게 칠십오 센티미터라 그래요. 그래서 요 헤드레스트를 요 키를 넘긴 저 흰색이 안 보이는 애부터 앞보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신기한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돌아가죠. 삼백육십 도 카시트잖아요. 이게 뒤로 놓은 다음에 지금 카메라 각도에서는 안 보이겠지만 헤드레스트를 제일 낮춰놓으면은 앞으로 못 돌아갑니다. 잠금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로 하여금 아이가 아직 칠십오 센티미터가 넘지 않았을 때는 앞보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거. 와우. 이게 진짜 디테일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직관적인 사용이 어떻게 보면은 다른 카시트들도 진짜 본받아야 되지 않나. 물론 제가 스완두 마리쓰리가 굉장히 좋은 카시트이기 때문에 리뷰를 하고 있지만 카시트를 좋은 걸 산다고 해서 대충 설치하고 운전을 막 하시고 이러면은 크게 더 위험한 거잖아요.
보고 계신가요?
그 다음에 또 너무 귀여운 게 이게 저는 이거 뜯자마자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짜잔! Side Impact Buddy System이라고 부르는데 뭐 이름이 길죠. 뭐 브라이텍스에서는 에스아이씨티라고도 부르는데 측면 충돌을 했을 때 먼저 부딪혀주는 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때문에 이게 사십 퍼센트 이게 더 충격량을 감소시켜 준다는 건데, 근데 이게 한쪽에만 있어요. 요 색깔 지금 카시트도 보면 한쪽에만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현명한 게 뭐냐면 다른 브랜드 카시트는 이렇게 무슨 헤드셋처럼 양쪽에 달려 있잖아요. 근데 카시트를 설치를 하면 이게 하는 역할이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차의 외벽에 부딪히라고 있는 역할이고, 또 더 나아가서 카시트가 이제 사고 났을 때 막 흔들리면 덜그럭거릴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문 쪽에 이렇게 달려있으면 문 쪽에 더 먼저 닿아서 덜 흔들리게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반대쪽은 반대쪽은 좌석일 거 아니에요. 그럼 빈 공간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만 들어있어요. 야, 이게 뭐 어떻게 말하면 또 절약적인 건데 또 어떻게 보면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꽂는 거거든요. 이거 돌려 끼면 껴져요. 아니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뭐 빼놓을 수 없겠죠. 고급 카시트다 보니까 소재가 너무 좋아. 당연히 다른 브랜드보다 차별화된 소재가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외부 패브릭이 오코텍스 인증 패브릭입니다. 김피디님 오코텍스?
좋은 좋은 거.
그렇죠. 맞아요. 좋은 거. 특히 유모차 리뷰에서 많이 나와요. 오코텍스 인증은 아이에게 유해 성분이 나오지 않으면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는 소재를 뜻합니다. 그래서 딱 만져보면 뭔가 오, 되게 원단이 좋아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안에가 메쉬로 되어 있죠. 근데 물론 아이 등 패드 부분은 아닙니다. 뒤쪽 프레임이 메쉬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또 굉장히 좋은 게 헤드레스트 등 패드 부분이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진짜 이 이너 시트가 기가 막히거든요. 이너 시트가 왜 기가 막히냐면 생각하시는 것보단 얇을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머리랑 엉덩이 쪽은 메모리 폼이에요. 애기한테 딱 자세를 잘 잡아줘야 하는 핵심 부분은 메모리 폼으로 돼 있고, 등 부분, 등 부분이 또 너무 딱딱하면 안 되니까 스펀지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양옆에 날개 부분은 메쉬의 송충전으로 돼 있습니다. 진짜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디테일적으로 이런 걸 고안을 정말 많이 한 카시트구나, 이거를 그냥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어, 내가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그 다음에 버튼 같은 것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프리미엄 카시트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버튼이나 레버라던가 모든 조작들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회전 버튼이 이중 버튼입니다. 위에 있는 버튼을 레버를 누르면서 눌러줘야 돌아가게끔 되어 있고, 걸리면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는 인디케이터까지. 고정이 안 되니까 빨간색이죠. 초록색이 뜨죠. 여기서도 당연히 각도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아이고 칭찬할 게 너무 많아. 네. 자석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헤드 부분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태울 때 이 벨트를 깔고 하지 않도록 해주고, 또 스완두 카시트 역시 허벅지 패드. 보통 카시트가 원래 어깨 패드만 들어가죠. 근데 사이벡스 맥시코시에만 허벅지 패드가 있는데 스완두에도 있습니다. 허벅지 패드가 있으면 당연히 애기가 안 쓸리는 것도 좋지만 이 벨트가 아래로 안 내려간다는 거, 그게 너무 좋죠. 벨트는 다른 브랜드들과 똑같이 오 점식 벨트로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노란색이 안 보이게 잡아당겨 주시면 벨트가 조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소픽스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쉽게 되어 있어요. 또 세심하게 한쪽 한쪽 빼는 카시트들 있잖아요. 근데 혹시나 이렇게 돼 있으면은 한쪽만 이렇게 빠지거나 이러는 경우가 혹시나 있을 수 있는데 해제할 때 한쪽 한쪽 하는 게 아니라 양쪽 같이 해줘야 되는 디테일하고, 이게 잡아당겨서 늘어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카시트 설치를 한두 번만 하고 그대로 하고 안 하니까 모를 텐데 저는 진짜 이것도 너무 감동이었어요. 이런 거. 이게 버튼으로 돼 있으면은 사실 이게 힘을 쫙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제가 약간 다른 설치 리뷰 같은 것도 영상을 보시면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힘을 다 준 상태에서 그냥 당기면 되니까 너무 편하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편해요. 와우. 전국 어디서나 무료 배송 베이비플러스 전화주세요. 자, 그 다음에 소재, 아까 말씀드렸던 거를 계속 이어서 해보자면 이제 스완두 마리쓰리 카시트도 내부가 이피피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카시트 내장재로 쓰는 소재가 보통은 이피에스와 이피피가 있는데 일단은 이피에스보다는 이피피가 더 고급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는 스티로폼의 느낌을 주는데 이피피는 회색이에요. 약간 이피에스보다는 좀 더 고밀도고 탄성이 좋아서 좀 더 복원율이 높은 소재인 건데 이피피를 사용해서 확실히 차별적으로 더 좋은 내장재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고 계신가요?
단점이 있겠죠, 당연히. 제가 너무 이제 장점을 너무 열변을 토했으니까 단점, 비쌉니다. 예, 유럽 현지에서도 가격대가 좀 있는 브랜드고요. 확실히 프리미엄이라 그런지 이제 브라이텍스와 가격을 나란히 하고 있는데요. 물론 제가 계속 칭찬을 한 것처럼 너무나 좋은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추천을 드리는데 아무래도 제품이 흠잡을 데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제품 디자인적으로도 좋고 컬러풀하고 직관적인 사용도 좋고 소재도 좋고 딱히 흠잡을 데가 없는데 가격을 좀 흠잡을 수가 있겠네요. 하지만 영통 베이비플러스는 다르다는 점.
전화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스완두 마리쓰리 회전형 카시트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른 제품의 리뷰도 저희가 빠르게 올릴 테니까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동민이 형입니다.
아니, 안 듣고
<laughs>